어디예요? 일본이 어디 왔어요? 끝? <laughs> 마지막.
<laughs> 맛있어? <laughs>
아, 예쁜 거 입네.
어떤 거요?
예쁨이.
안녕하세요. 그 상을 좀만 더 옆으로 선생님.
또 왔어요?
됐어. 의자 옆으로 돌리고
누구야?
좀만 더 옆으로. 됐어. 자, 이제 갈게요.
먹어야지.
약간 며칠 됐어요?
122.
조금 큰 편인가 봐요.
네.
네, 맞죠?
아이고, 웃었어.
자, 오케이, 좋다. 에이, 잘하네.
여기 봐봐. 까꾸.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잘한다. 잘 찍네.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laughs>
여기 있다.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예뻐졌네.
어디 그렇게 두리번 두리번데?
아이고, 아이고,
자세 좋다. 힘이 좋아.
아이고 좋아. 여기 있다. 시?
미래야, 이렇게 자꾸 둥둥둥둥 해봐. 손 좀만 모으고.
아이고, 좀 와야지. 여기 봐봐. 등등등등등등등. 여기 먹어, 여기 먹어. 옳지. 두두두두두두두두. 여기 먹어. 아이고 좋아.
아, 조금 옆으로 본다. 옆으로 갔다 와봐, 명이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렇지, 그렇지. 됐어. 됐어. 자.
두두두두두두두두.
아이, 잘하네. 시선은 좀 더 카메라 쪽으로.
여기 있다.
미래, 명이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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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렇지. 오케이.
대봉이. 두두두두두두두. 여기 여기 봐봐.
오케이. 잠시만.
아, 여기 와야지.
그렇지.
어?
아이 컨택을 해. 얼굴로. 아이 컨택. 그렇지. 봐, 미래가. 쓱.
스, 시, 동동동.
그냥 쓱쓱 하는 거구나. 톡톡톡.
뚜뚜뚜뚜뚜.
그렇지. 잠깐만. 미래야. 한 다음에 톡톡톡 해볼게요. 뭐 천장에 뭐가 있어? 왜 자꾸 천장을 봐?
그렇지.
수수수수.
그렇지. 한번 그냥 보여줘봐. 웃는 거 같아. 그냥 보여줘도. 뒤로. 아이, 그게 좋아.
아이고 좋아.
<laughs> 딴 데 본다, 딴 데.
아이고 좋아.
조금 밑에서 보여줘. 그렇지. 아이, 좋아.
웃어 웃어 웃어.
왜 좋아? 왜 웃어? 저. 그냥 웃어? 그렇지, 좋아. <laughs> 그렇지, 또.
아이고 좋아.
딴 데 보죠? 그렇지.
아이고 잘한다.
음, 너 힘들었어? 응? 오늘 너무 힘들었어? 응. 아, 그랬어? 어, 어, 힘들었구나. 음. 그래서 너 사진 찍으려고 해준 거지. 응? 이게 뭐야, 이게? 응? 누가, <laughs> 누가 이렇게 기저귀를 누가 이렇게 해놓네? 재밌어? 응? 이게 뭐야, 이게? 응? 누가, 누가 이렇게 기저귀를 난장판을 해놓으래? 응? 야, 이렇게 장난칠 거야? 응? 장난꾸러기예요? 응? 봄이.
슈퍼맨. 오, 슈퍼. 슈퍼. 슈퍼.
너무 세게 하면 안 돼.
높이 높이 날아라 이 비행기.
너무 세게.
힘들어. 에? 에?
쏙쏙쏙 아니 빙글빙글 아니 요리조리 내 방울 내 방울 파란 하늘 타고 빨간 하늘 타고 여기저기 무지개. 여기 맨날 밤 늦게 자니까 이렇게 늦게 일어나는 거 아니에요? 응? 지금 시간이 몇 시예요? 애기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야지.
너 얼굴 보니까 좋아? 누구야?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나는 봄이입니다. 말해봐. 안녕. <laughs> 음, 어, 알겠, 어, 알겠어요. 안녕. <laughs> 음, 빠이빠이.